1등에서 여러분 부스터 나오는 자리가 있는 거 아세요, 다들? 1등에서는 부스터가 나오는 맵이랑 자리가 있습니다. 바로 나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모르겠다.
이동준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 택님 할 거 없으시면 3만원짜리 아이템 먹기 미션 하나 해보실래요?
어? 저 할 거 진짜 없어요. 바나나 몇 개 먹기 그런 거야? 콜. 복돼지 템 잘 나오는 거 알지? 이가 진짜 템이 잘 나와요, 여러분. 진짜 템이. 진짜 이거 믿어봐. 진짜 잘 나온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진짜 믿어봐. 잘 나와, 진짜. 돼지야, 너 먹을 거 찾아봐. 어딨어? 니 바나나 좋아하잖아. 그럼 돼지가 또 냄새는 잘 맡습니다. 여기서 바나나 뭐야? 맞춰봐. 여기서 뭐야? 너 가고 싶다 가봐. 이래. 아씨. 먹을까 말까. 먹을까 말까. 아, 진짜. 하나 아직. 아, 구름 이거 왜 이렇게 나오는데? 혹시 일로 가면 먹으면 안 되나요? 저기 바나나가 보이는데 제 눈에 지금. 대답이 없다. 가야겠다. 제발 바나나, 제발 바나나. 바나나야 어딨니? 세 번 도는도 한 번만 허용한다고? 아, 알겠습니다. 아, 안 나와. 이거 가능한 미션 맞지? <laughs> 잠깐만. 바나나, 바나나. 아, 씨. 와. 어떻게 먹어야 돼, 때문에 이거? 아, 이 새끼 삭제해야겠다. 안 되겠다. 오케이, 어? 아씨. 두 개. 아. 한번 허용한다 했지? 그러면은, 안 된다, 안 된다. 좀 줄여주시나요? 바나나, 그럼 혹시? 바나나 몇 개째, 여러분? 두 개지?
제발 바나나 나오게 해주세요. 아까 바나나 하나, 둘, 셋. 다 해도 안 나오네. 어? 설마. 설마. 설마 지금 4개인데? 설마. 5개. 5개로 가시죠. 5개 가겠습니다. 5개. 카트바디가 BJ를 잘못 갔다고. 왜 그러세요? <laughs> 그건 아니지. 도박이다. 5개로 간다. 몇 코인 남았죠? 몇 코인? 돼지야, 너 바나나 못 먹으면 진짜 내 카트에서 없애버릴게. 이것도 5개 35,000원? 오른쪽? 오케이. 또 오른쪽? 내 티야, 피야? 안 나오잖아. 이거 어디, 이거 어디, 이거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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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말해봐, 에피야. 또 오른쪽? 오케이, 오케이, 2개. 중간, 중간, 중간. 아주 가운. 중간에서 어디? 중간에서 어디? 빨리 말해. 중간에서 어디? 오른쪽, 왼쪽. 오른쪽. 아, 잠깐만. 아니. 두 개 나왔지? 하나 나왔나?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오케이, 오케이. 몇 개야, 몇 개야? 나 몇 개야? 잠깐만. 타임, 여러분 몇 개야, 몇 개야? 아, 잠깐, 몇 개야, 몇 개야? 나 기억이 안 나. 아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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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에피야, 어디 거? 중간에 어디, 중간에 어디, 중간에 어디, 중간에 어디? 이거 오른쪽? 아씨. 이거는? 오른쪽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또 오른쪽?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. 야, 템 먹으면 안 돼. 템 먹으면 안 돼. 이렇게 가면 되네. 템창 풀로 채우고. 그만해, 그만. 이겼어, 이겼어. 이렇게 가면 되네. 템 안 먹잖아. 6개 먹어드려요? <laughs> 저분 신내림 받으셨나? <laughs> 와, 대박이다, 에피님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와, 대박이다, 진짜. 혹시, 아, 이런 미션 재밌네. 또 저런 매크로는 어떻게 준비한 거야? 아, 이거 아까 딱 여섯 개까지, 충분히 6개까지 먹을 수 있었거든, 나 진짜로, 여러분. 바로 성공하면 바로 방종하는 거고. 이번에 소나타 N 라인이 나왔는데 한번 타보겠습니다, 여러분. 왼쪽 끝. 안 좋아, 안 좋아. 아니, 오잉? 어디, 어디? 중간. 어디? 네, 왼쪽 두 번째. 너무 안 좋아. <laughs> 잠깐만.
오른쪽 두 번째 하나. 좋아. 매크로 빨리빨리 중간에서 오른쪽. 한 바퀴 두 개씩만 일단 먹으면 되건 최소. 왼쪽 두 번째. 한 바퀴 하나. 너무 너무 이거 너무 불행해. 중간 어디? 중간 어디? 야, 오른쪽 두 번째? 안 돼. 중간에서 오른쪽 이거 먹기다 이거. 그 다음 오케이 두 개. 왼쪽 끝. 오른쪽 끝. 바나나 왜 이렇게 나오냐 진짜. 중간에서 왼쪽. 아, 이거 너무 안 좋은데? 다섯 개조차 안 나오는데? 중간 어디? 중간 어디? 중간 왼쪽 두 번째. 자, 위에 거 하나 먹고. 세 개지? 세 개, 잠깐만. 세 개, 네 개, 그니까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. 아, 지금부터 지금 하나 빼고 다 나와야 돼, 진짜. 어? 어? 아, 야, 두 번째 거, 아이씨. 진짜 또 나왔어. 어디? 이거 어디? 어디? 이거 어디? 지금 몇 개지, 여러분? 이게 네 개째인가? 아, 아니, 뭔데 부서 나온 자리야? 아, 진짜 잠깐만, 그냥 거짓말. 부서만 나왔다, 진짜. 거짓말 뭐야, 이거? 어? 대박. 잠깐, 이거, 여러분, 이 자리에서 아이템 먹어봐. 뭐야? 아, 진짜. 아, 진짜 이 부서 나온 자리인가봐. 딴 데 먹을까? 아, 다 나오네. 근데 1등에서 부서 왜 이렇게 잘 나오냐? 1등에서 부서 나오는 방법. 이 자리에서, 잠깐만, 이걸로 어그로 끌어야겠다, 여러분. 1등에서 여러분, 부서 나오는 자리가 있는 거 아세요, 다들? 1등에서는 부서가 나오는 맵이랑 자리가 있습니다. 바로 지금 부서 없잖아요? 그래서 1등이에요, 여러분. 슬리브 나옵니다. 보이시죠? 다들 허공에 갈림길 하시면은 여기서 부서를 먹어주세요. 끝. <laughs> 보시면 여기서 또 부서가 안 나와요. 아, 나오네요. 부서 왜 이렇게 나오냐? 이제 안 나오죠? 이제 안 나오죠? 예. 지금 몇 개야? 5개야? 4개? 중간에서 왼쪽. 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 지금 기회 있어. 왼쪽 두 번째. 없어, 기회. 깡. <laughs> 쉴드 8개 부탁드릴게요. 어디? 왼쪽 끝 좋습니다. 너무 안 좋아요. 구름 참 이런 게 이럴 때 나오네. 오른쪽 두 번째. 템 3개짜리입니다. 템 3개짜리 여기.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하니까 빨리 알려주라고. 아니 템 3개짜리라고. 아, 빨리 말 안 하면 부스 나온다고. 투부 나왔잖아. 투부 잠깐만. 저 쉴드 하나 나온 거야, 하나. 오른쪽 두 번째. 할아버지 빨리빨리 매크로 눌러주세요. 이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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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겠다. 어디 어디? 옹판에서 왼쪽. 실패하겠다. 실패하겠어. 왼쪽 끝. 어? 어? 세 개. 네 개, 네 개, 네 개. 오, 좋아. 어디, 어디? 왼쪽 끝. 어씨, 오른쪽 두 번째. 나 지금 몇 개야, 여러분? 5개 같은데? 여기 몇 개야? 중간에서 오른쪽. 다 정리하고 가자. 지금 5개, 5개지, 5개. 지금 출발선이거든? 6개. 하나 위에 주신다, 기회 주신다 했거든? 왼쪽 끝. 안 나왔고. 이거 또 어디? 오른쪽 끝. 이거 어디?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제발. 두 개, 두 개만 나오면 되거든? 템 3개짜리에서. 세 개 남았는데 어디? 왼쪽 두 번째. 아! 아, 세 개 먹어, 세 개. 제발. 잘 먹었어, 제발. 제발, 한 번만, 제발, 진짜. 아, 이게 달려있다, 진짜. 여기 쉴드 달려있거든요? 제발, 진짜 한 번만, 하나만. 에피님, 진짜 한 번만 잘 해줘봐. 뭐 먹어야 돼? 늦게 먹으면 부스 생겨, 빨리, 진짜. 늦게 먹으면 부스 생긴다고, 부스. 황금 부스 나오면 억울하다고, 빨리. 아, 빨리 뭐 먹냐고, 나 빨리, 아니, 씨. 아니, 늦게 나오면 부스 나온다고, 부스다. 빨리, 빨리 말해. 오른쪽. 부스 나온다 했지, 내가.